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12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네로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33편 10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시편 33편 10절에서 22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심이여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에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미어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로다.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아멘. 1959년 9월 27일은 주일이었습니다. 당시 미국의 소련 수상인 후르시초프가 초대되었습니다. 그때 미국 대통령이 아이젠하워인데 아이젠하워가 후르시초프한테 전화를 걸었습니다. 오늘은 주일이니까 우리 함께 교회에 갑시다. 그랬더니 후르시초프는 거절했습니다. 그러자 아이젠하워는 그러면 1시간 30분만 기다려달라고 요청합니다. 예배가 끝난 후 두 정상이 만났습니다. 아이젠하워가 말합니다. 1시간 반 동안 뭐 하셨습니까? 그러자 이렇게 대답했다고 해요. 내가 먼 길을 찾아왔는데도 교회에 가야 할 대통령의 핑계가 무엇일지 생각했소 라고 대답하더랍니다. 당시 초강대국인 소련의 수상을 초청하고도 그를 잠시 기다리게 하고 예배 참석한 것은 외교상의 아주 중대한 결례였죠. 잘못하면 국가 간의 외교 문제로 비화할 수 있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 드리러 간 아이젠하워의 행동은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충분히 우리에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보다 더 귀한 것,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세상에 없다라는 삶의 아주 단호한 고백이 그 모습 속에 있어진 것입니다.
신앙의 깊은 세계를 아는 자만이 할 수 있는 행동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무엇을 의지해야 할까요? 헛된 것, 금방 사라질 것, 무너질 것을 붙들고 의지해서는 당연히 안 되겠죠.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세상 역사를 주관해 나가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지혜로운 일입니다. 시편 33편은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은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의지하자고 권하는 그런 시입니다. 그래서 1절부터 9절의 앞부분에 보았죠. 의인들과 정직한 자들을 초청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그 권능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오늘 읽은 10절에서 22절까지는 세 가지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세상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찬양하자라고 권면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일도 알 수 없고 내일 일을 더더욱 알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가지고 살죠. 그렇지만 사실 성경은 한치 앞에 우리 앞날은 아니겠지만 인류의 미래를 너무나도 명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시고 그곳에 새하늘과 새 땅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시는 것입니다. 그를 위해서 세상 역사가 흘러가고 있죠. 그 말은 이 세상의 역사는 한편의 계획서, 시나리오에 따라 움직여지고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세상 역사를 계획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분은 반드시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그걸 모르는 그러한 민족이나 또 그걸 모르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대적하는 사람들은 자기들 힘으로 이 세상 역사를 만들어간다고 착각합니다. 하나님은 그 나라들의 허탄하고 미련한 계획들을 폐하신다라고 오늘 말씀에 기록하고 있죠. 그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로 만들어 버리십니다. 사람이 어떤 계획을 세우고 어떤 일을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는 한은 다 헛될 뿐입니다. 헛된 거예요. 다 무너질 거예요. 다 사라질 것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그것들은 깨어져 버릴 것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고 그 하나님을 따라가는 그런 나라, 그런 영혼은 복된 것이죠. 하나님께 선택된 백성은 복 있는 백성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날마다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복 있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나라의 백성들입니다. 누구도 우리를 깨뜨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깨뜨리지 못하는 한 우리도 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만 찬양하는 것이 우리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인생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13절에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모든 인생을 굽어 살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단순히 우리가 하는 일들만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 마음을 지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들이 하는 일뿐 아니라 마음과 생각을 다 보고 계시고 아시고 판단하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숨길 수가 없습니다. 다 드러나는 겁니다. 그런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고 그분이 나를 사랑하시고 그분이 내 마음과 생각에 악한 것을 알면서도 죄악을 알면서도 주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용서하시고 또 깨끗게 하시고 주님 앞에 도움을 구할 때마다 일어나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 일하신다는 것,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 얼마나 감사하고 감사한지 우리가 그걸 잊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께 찬양하며 그분을 의지하는 것, 그것이 지혜요, 그것이 우리가 할 일입니다. 세 번째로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의지해야 합니다. 16절에 많은 군대로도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군마와 강력한 군대가 있어도 구원할 수 없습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기 때문이죠. 모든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고 굶주림에서 건질 분은 우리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그러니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얼마나 복된 자들입니까? 얼마나 귀한 자들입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그런 자부심을 가져야 하고요. 오직 삶 속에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 복이요 마땅한 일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 되시고 방패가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때 비로소 우리 마음이 평안하고 참된 즐거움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누구를 의지하시렵니까? 우리 하나님이 계신데 우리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사람을 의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을 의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권력이나 돈을, 내 지식을, 내 자신을 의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는 안 됩니다. 주님만이, 오직 우리 하나님만이 우리가 의지하고 찬양하고 경배할 유일한 대상입니다. 그 이름을 부르고 그 이름을 의지합시다. 주께서 우리를 주의 뜻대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다스려 주실 겁니다. 그때 우리의 인생이 참으로 복되고 또 행복과 감사가 기쁨이 가득 차서 우리 하나님께 찬양하는 시인이 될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또 가정 위에, 우리 교회 위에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우리가 허탄한 세상 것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또 세상 물질을 의지하지 않게 해주시고 자기 자신이나 사람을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만물의 주관자 되시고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우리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고 또 찬양하게 하시고 또 오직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베푸시는 우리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며 우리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를 의지하는 자마다 기도하는 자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붙들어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고 이 세상 어려움 속에서도 능히 이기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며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제목, 찬양의 제목만 넘치도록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도 주님의 크신 은혜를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덮으시고 부으시고 가정마다 우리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구하는 기도에 역사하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자녀들을 주님께 의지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대학 입시 중인 자녀들, 취업을 준비 중인 자녀들, 공부하는 자녀들, 우리 하나님 그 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앞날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실패할지라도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낙심하지 않게 해주시고 다시 일어나게 해주시고 다시 시작할 힘을 주시고 우리 하나님만 의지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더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 가정마다 코로나19로 어려움 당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또 사업장에도 우리 하나님의 선하신 도우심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 김은경 범한균 선교사님과 이선희 양은순 선교사님에게 성령의 능력으로 덮어 날마다 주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뜻을 이룰 때 우리 하나님 놀라운 열매가 풍성히 맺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온 사랑 성도들 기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간구하고 기도하는 자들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